와우, 바로 시작되는 거군요.
그쵸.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디옴님, 그 칼라님 설명해 주셔야 돼요.
네네.
집값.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초행분 계시나요?
네.
네, 제가 오늘 처음입니다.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되나?
권총도 쓰면 안 되죠?
적배까지 왔어요.
권총 그 뭐 철마 이네임드에서 약점 깰 때는 써도 되죠.
잘했죠.
아,
그건 써야죠.
아, <laughs> 어.
문 깰, 문 깰 때 때는 스콜피온만 쓰면 되는구나.
일부러 쐈어요.
어, 자비로워.
아시죠?
네.
여기 build 좀 바꾸고 갈게요.
출발합니다.
네.
A mortar team is on standby to soften up the perimeter so you can get through.
어디 있어요?
Be ready to move.
The first barrage is on its way.
이 층, 이 층, 이 층 올라갔다.
아,
아, 따라가기로 하시는구나.
Only a few got through.
어,
Shit.
오세요.
You have to push through, Agent.
빠른 이동하신 분들도 계셔갖고.
This is our one shot at this place.
네네네. 어? 빠른 거 안 돼.
어, 여기 올라갔어요. 빠른 이동 안 돼. 이제 뛰어와야 돼요.
알겠어요.
어, 여기 말을 던졌다. 못하다.
마당 그냥 보이는 몹들 쓸어주시면 돼요.
네.
이거 블리쪽님!
안돼, 아이고.
어, 샷건이었어. 깜빡 잊었어요.
아, 이게 가끔 raid 이렇게 컨셉 바꾸시면서 하시나 봐요?
네, 한 번씩. 아, 죽었어.
잠시만요.
Raid가 너무 익숙해지면 재미가 없거든요.
<laughs> 너무 오래 이게 유지하다 보니까 그러셨구나.
뭐 돼지가 또 있어?
원래 오른쪽은 두 마리 나오지 않아요?
네, 그랬나 봐요. 다 죽은 줄 알았죠. <laughs>
야, 아주 그냥 드론이 난리네.
아, 이게 샷건이랑 붙어야 돼서.
아, 또 사운드 버그다.
아, 노세 들고 오신 분 많다.
<laughs> 맞아.
아, 시끄러.
여기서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빠른, 빠른.
I've never seen readings like this. Looks like it's coming from the terminal. Get in there and see if you can pinpoint the source.
디움 캐릭 있는 자리로 오시면 돼요.
네.
여기 오시면 노트북 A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예, 예.
여기서, 여기서 그냥 주변에 있는 몹 잡아주시면 되고, 저희가 이따가 노트북 뭐 일 번, 이 노트북 저희가 A, B, C, D 총 네 개가 있는데 이걸 저희가 숫자 일, 이, 삼, 사로 치환해서 부르거든요.
네네. 예, 예. 네.
그럼 뭐 노트북 일 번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여기서 F키 꾹 눌러서 상호작용을 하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노트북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부를 때도 있고, 노트북 일 번, 삼 번 뭐 이렇게 부를 때도 있고, 노트북 전부 이렇게 부를 때도 있어요.
예.
본인 노트북이 포함된다 하면은 상호작용을 하시면 되고요.
예.
보스가 나오면은 평소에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으아. <laughs>
예, 예.
제가 gimmick을 통해서 보스를 이제 무릎 꿇리면은 그때 데미지가 잠깐 들어가거든요.
이게 시간이 없어서 안 돼.
네네, 알겠습니다.
그때만 보스 딜 해주시면 돼요.
네.
근데 저 이 캐릭에 이엠피 전폭이 없어요.
그래요?
음.
어, 보스 어그로 좀 칠 수 있습니다.
우즈벡 한번 다녀오세요.
최대한 잡아볼게요.
제가 대신 쏴드리겠습니다.
시작하시죠.
<laughs> 그 형님한테 가잖아.
Seems to be some kind of high-tech defensive system. See if you can put it out of commission.
리니지대로 봐야겠는데 이거 뭐.
맞아.
맞다.
총이 안 닿긴 하네요.
샷건이라.
네.
몰라.
혹시 보스는 따로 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쏘시면 돼요. 지금 지금.
아, 네.
이렇게 이제 일어나면 일어나면 네.
어, 누가 스콜피오 쏘시는데?
누가 스콜피오 써? 아, 스콜피오 어 스콜피오 있으실 거예요.
아, 왼손 왼손잡이 쓰고 있어요.
스콜피오 써도 돼요.
아, 네.
아니요, 제가 두 번 안 치려고 그러는데 전기가 먼저 걸려가지고.
아.
어, 스콜피오 써도 되는군요.
저 스콜피오 shotgun이잖아요. 스콜피오 쓰지 말라는 말 없었어 오늘.
음.
저번에 한번 했어가지고 스콜피오도 안 되는 줄 알았어요.
딜. <laughs>
아, 또 늦었다.
아, 엎드려 있을 때도
노트북 A 일 번 일 번
노트북 일 번, 일 번
네.
꾹 누르세요. 꾹.
네. 됐습니다.
어, 어그로 바뀌었는데? 아니다, 다시 왔다.
빨리 와, 빨리 와.
어그로 가져오는 스킬이 이엠피 증폭 말고 없나?
그, 아, 스킬?
보스딜. 쭉쭉쭉 한번 쭉쭉쭉 더. 까비.
총알 혹시 보급은?
아, 보급.
네, 여기 찾았습니다.
네, 거기요. 여기 딱 두 군데 있어요. 사각, 사, 사선으로 저 끝에 또 하나
네.
들어와, 들어와.
있어요.
네. 아, 저쪽에.
어, 어그로 바뀌었어요. 어그로 바뀌었어. 블랙조님, 블랙조님 어그로예요. 블랙조님 어그로예요.
네네네.
근데
일 번, 삼 번.
삼 번!
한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네.
좀 살려주세요.
보스딜.
일 번 완료했습니다.
네.
와, 안 돼, 안 돼.
어그로 피버님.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갈게요.
네.
어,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부활이 있어.
어그로 뺏어왔어요.
어, 왜 지혈이 안 되지?
아, 눈뽕! 보스딜.
응?
잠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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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모.
잠모 나갔구나. 야호, 아, 나도 따라.
노트북 전부 다, 전부 다.
네.
여러분, 너무 보스 근처로 오지 마세요. 자, 보스 딜 준비. 보스 딜.
마지막, 마지막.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That system was just a prototype.
고생했습니다.
Head to the hangar and see if you can dig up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아, 버튼 내릴게요.
네.
네.
이게 방에 들어와서 열쇠 드시면 돼요.
아. 어저께 그 외국인 분들이 도와주셔서 경험해 본다고 깨보긴 했거든요.
아, 어, 열쇠 드셨으면 아마 열쇠 박스 열려 있을 거예요.
네네네. 갑자기 납치당해가지고.
응.
Network access point detected. Patch into that terminal and see what we can find. Transfer complete. There's a lot of data to sift through here. This is gonna take a few minutes.
아, 근데 끌려가진 않았네, 다행히.
B 쪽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네.
음, 찹쌀 도망가네.
Do not, repeat, do not let them touch that plane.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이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네.
이 유리창에서 보스 한 마리 나올 거거든요.
Check out that plane.
네네네.
어제 또 저, 저 친구 와가지고 저거 하지 않았나?
보스를 때리면 나오면 잡는데 shield만 까고
아, 그치, 제이피씨겠나?
네.
피를 좀 남겨둘 거예요. shield 한 한 칸, 두 칸 정도.
네네.
이쪽 가운데에서 gimmick을 저희가 하고 gimmick이 끝나면은 보스를 잡을 거거든요.
제이피 어제 우리 팀 들어와갖고 힐러 했는데.
네네.
보스를 잡으면 이 비행기 가운데 있는 비행기 보이세요?
네네.
이 비행기가 이제 공중으로 뜨면서 저 건너편으로 저희가 넘어갈 수 있어요.
아, 예, 예.
건너편, 건너편 넘어가면 이제 보스가 두 마리 더 남아 있거든요.
비엘케, 비엘케도
그거 마저 잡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거 하면 도망가네.
어딘가요?
머리요?
머리. 하나, 둘, 셋. 꼬리, 꼬리.
바꿔요.
하나, 둘, 셋.
자,
아, 넘어가세요.
네.
<laughs> 샷건이라고 다들 가까이 와 있어. <laughs> 아, 이걸 거의 이 집에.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얘네 그래도 때리기 좋아, 몸통이 커서.
<laughs>
<laughs>
와.
Going off this data Isaac transmitted,
됐다. 아이템 드세요.
아, 맞다. 샷건에 떨손이 안 달렸지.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아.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다 내 육공입니다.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근데 이거 레이저백 어떻게 깨요? 깨져요? 아, 깨지긴 깨지겠지.
이, 이 층 안 올라갔죠, 아무도.
네, 잘 깨져요.
깨지긴 깨질 텐데 이제 한 세월 걸릴 것 같은데.
음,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클릭.
속도로 하면 잘 깨져요.
아,
저번에도 하지 않- 않았나요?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어떤 거요?
그때 루, shotgun raid 할 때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나요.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루시버디가 처참하게 죽었던 것만 기억나고.
루시버는 처참히 죽은 것 같고.
보이드님 디움 있는 데로 오세요.
여기서 가방고리 드시고 가세요.
사냄이 딱히 기억이 안 나네. 별일 없었나?
상호작용 되거든요.
아, 예. 아, 그러네요.
아니면 뭐 터지지만 않으면은 여러 번 열기만 하면 되니까.
아.
아, 그쵸. 좀 여러 번 열었다.
이게 그 열쇠고리 같은 거, 아, 가방고리 같은 거죠?
네, 맞아요. 한 번만 딱 먹을 수 있는 거.
아, 아.
아이고.
아, 따뜻하다.
이 층 올라가요.
열쇠 드, 아, 열쇠 드셨지?
네네네.
열쇠 드세요.
육공일입니다.
엘리베이터 잡아놨습니다.
네.
오우야.
이게 약점이 맞는 건지.
전투 중에는 땜질 작업 때문에 못 들어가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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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앞에 갈린다.
어, 쩌꾸님 어서오세요.
예, 댕댕이 또 나왔어요.
같이 있는.
System disrupted.
뒤 열쇠 위에 또 드셨, 안 드셨으면 드세요.
네.
뭐야, 또 내려와, 왜?
System reactivated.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원래 raid에서는 그 추가 shield가 두 개가 고정인가요?
오!
네, 의료 키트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네, 두 개예요.
네.
여기는 댕댕이 두 마리 나오거든요.
네.
맥없이, 맥없이 죽네.
예, 예.
와, 뭐야, 이 새끼.
그 댕댕이를 피를 같이 균일하게 빼주면 돼요.
와, 씨.
네네.
다발총이네. 큰총이 다발총이야.
그 흰색 테두리 맞춰서 말씀이시죠?
지- 네?
그 테두리 같은 거 맞, 맞춰서 말씀이시죠?
어쩐지 이상하게 죽더라.
예, 예. 그 화면 열두 시 쪽에 그 보스들 피가 나올 거예요. 그거 맞춰서 이제 균일하게 빼주시면 되고.
네네. 예.
저희가 상모라고 이제 한 번씩 말씀드릴 거거든요.
네.
그럴 때는 엄폐 이렇게 숨어 계셔야 돼요.
아, 네네.
네, 전멸기 있으니까 이렇게 숨어 계시면은 안 맞거든요.
예.
숨어서 이렇게 빼꼼 내밀고 써도 안 되고 그냥 숨어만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그 상모가 그 Gatling 돌리는 거.
네, 맞아요.
아, 모듈 못 넣었는데? 그냥 갔다 가야겠다 일단.
아, 네.
아, 나 저거 안 먹었다.
아, 떨손이 펠렛당이 아니라 그냥 들어가는구나. 한 발 한 발당 펠렛으로 들어가네.
왼쪽 다리가 어디야?
어, 노세?
딱 끝났다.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아이고. 아, 폭발하구나.
Shotgun, 에이씨에스 shotgun에 떨손 달아봤는데 얘가 그냥 한 발당 stack 하나로 치네요.
한 클릭 하나당요?
아니요? 그냥 한 발당.
펠렛.
스무 발 쓰면은 그냥 떨손 스무 stack 쌓여요. 그냥.
어.
아, 이거 좀 아닌데?
했으면 장전이 필요가 없잖아요.
어, 그걸 생각하고 써봤는데 안 되네요.
빠른 예전에 그랬는데 바뀐 거잖아요 지금.
여기 어디지?
아, 그래요.
어, 외부 사 번이요?
아.
외부 사 번이면.
어, 들어왔다. 오.
아, 여기
오. 오.
어, 사운드 버그. 내가 위치가 어디지?
오, 핵쟁이. 오.
내가 사 번 내부?
네, 석궁 많이 있습니다.
테스트님 그럼 수류탄.
네네, 저.
후보자님 석궁 있으세요?
이 번.
아니요, 없어요.
제가 석궁 쓸게요.
네.
여기서 이 번 외부면 몇 시일까요?
보이드님 외부 일 번이에요.
이 번 외부?
아, 아 일 번이구나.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어, 알려주실 거예요? 내려가시면.
다 봤는데.
벽 따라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끝에 계신 분 누구지? 빼영님이구나.
음, 거의 좋은 거 나와요, 열쇠?
어, 내려가시죠.
가시죠. 어, 어그로 끌렸다.
어, 총 쏴서.
아니, 안, 안에 안 들어가서 잠깐 기다릴게요.
네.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카운터는 빼용님이 좀 해주세요.
네, 제가 이 번 가면 되죠?
네, 외부 이, 저기 내부 이 번.
싸우고 있는데.
그, 아, 알려주실 거죠? 응.
네네.
아, 네.
몹이 나오는 데는 여기랑 두 군데거든요.
네.
여기랑 여기.
예. 예. 아, 네.
두 군데서 나오는 몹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엉덩이 쏘는 거. 예.
그 정의 돼지 블랙터스크 그 돼지 한 마리씩 나올 거예요.
예, 예.
나와서 이거 막 조작하거든요.
네.
특별히 뭐 안 하고.
네.
엉덩이 때려서 잡아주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번씩 산개라고 말할 건데 그때마다 이제 바닥에 이제 포격 떨어지거든요.
네. 아, 예.
네, 그 포격만 피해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지금 화면 열두 시에 레이저백 체력바 보이시죠?
네네, 보여요.
와,
그게 다 빠지면은 요 지금 파란 색깔 모니터 기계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빨간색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체력바가 생기거든요.
아, 예. 음, 예.
깨주시면 돼요.
뭐야, 뭘 이렇게
카운터 해주세요.
네, 내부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와, 갑자기 사람들 다 들어왔어. 나가야지. 내 앞에서 꼭대기 봤어. 와.
아, 탄약이 모자르겠다.
와, 일 층으로 네 명이 올라오는데 세 명은 땄는데 핵쟁이를 피 이만큼 남겨놓고 맞아서 죽었어.
오씨, 약간 더럽게 안 깨지는데 전방?
제 게임이 재밌나?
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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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어요. 전방 딸피. 후면 뒤에 더? 안 되나요? 어, 상계? 아, 저 다 못 갔다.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셋이 그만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같이 깨야겠는데
초대갖고 일로 다 이렇게 그 자리.
그럴게요.
바로 안 깰게요. 후방 먼저 깰게요.
내부조 준비되셨나요?
네.
네.
아, 맞다. 이게 사, 이게 스나 산탄총이라서 탄약박스 몇 번
원래 너무 뭐해?
일 번 돼지. 그 내려오면 궁뎅이 쏘세요.
네.
네.
네, 내부조 들어가겠습니다.
됐다, 됐어요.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네.
내부조 들어오세요.
방댕이 때리면 안 되나? 빙댕이 때려야 되나?
지금 전면 먼저 깰게요.
아니면
전면 지금 약점 딸피 하나 남았거든요.
네.
아, 없네. 그냥 가야겠다.
비번님 필요 없으시면 여기 잠깐 오셨다 가셔도 됩니다.
이거 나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빨간 목. 이랬어요.
전면.
아파카님도 벌써 안 그런 지가 십여 됐네.
한 개.
한 개.
어, 잠깐만, 굴렀는데 댄스님 자리야.
오호, 이런 느낌이구나.
어, 아슬아슬했어요.
한 먹고 오세요, 한번.
네.
내부조 준비.
탄, 탄 한번.
잠깐만요. 탄 한번 먹고 갈게요, 내부.
알겠습니다.
끊어놓는다.
준비 완료.
네, 가도 됩니다.
네, 내부조 준비 되셨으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이렇게 댕댕이가 나와.
근데
일 번 댕댕이.
한 번 되지.
아, 돼지.
이번에 후면 갈게요, 후면.
네, 후면 갈게요.
오, 피버님 갑니다.
후면은 되게 잘 들어갔네, 약점. 바로 진입.
볼 주세요.
네, 내부조 준비 되셨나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두 번 더 해야 되죠? 후면 약 딸피 남은 것 같은데.
네.
어, 좀 딸피 남은 것 같아요.
아니, 몹들은 잘 쓸어 잡는데.
이번 전면
사람들은 못 잡지.
따로 따로.
그리고 내 방패는 왜 이렇게 빨리 깨지는지 모르겠어.
아!
신기하네.
잠깐만요.
다른 방패들은 내가 한 탄창 다, 뭐야, 벌써 한 탄창 다 박아도 안 깨져.
이번 돼지 컷.
땡.
공을 갖고 가야지.
Critical systems exposed. Critical systems compromised. Critical systems exposed.
아이, 딸피.
진입.
내부조 준비되셨나요?
네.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전면 남았을 거요? 후면 남았을 거요?
후면 다 깼어요.
전면이요.
후면은 완전히 깨졌어요? 오케이.
네.
전면이네. 아니, 전면 약점이 저거 난간 때문에 안 맞아.
그거 짜증나, 진짜.
아, 밴딩이 또 나왔어.
누구한테 침 맞아요?
아, 탄도 없어. 야, 탄이 없는데 너 나오면 어떡해.
되지?
어우, 우리 이 자리 들어왔어.
됐다. 세 발 있는 걸로 쌌다.
아, 더럽게 안 깨지네, 진짜. 씨. 아,
어이구야.
어? 아, 약점 못 깼구나.
하나만 먹고 갈게요.
왔다 왔다. 와, 죽어 이거. 뒤에서 왔다, 뒤, 뒤.
시작할게요.
잠시만요. 탄 먹고. 빼형님 살아나시면.
네, 내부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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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되시면 아직 아니죠.
이제 해, 해, 가도 돼요.
네, 내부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그래도 레이저백 같은 경우는 그 몇 번을 열어도 상관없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심지어 여기 훈장이 레이저백 열 번인가? 그 전에 깨는 거잖아요.
여덟 번인가?
예, 그 되게 많이 깨야 되더라고요. 그 전. 그 전이니까 엄청 많이 주더라고요.
음.
아니요.
어우, 너무 오고 같네.
와, 진짜 한 발 깔렸네 저거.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일 번 되지.
어, 돼지 나왔어. 이 번. <laughs> 뭐야, 이게.
딱 돼지 나올 타이밍이었나 보다.
안 돼.
아번 야근이네.
아, 뭐야?
Incredible work. You secured the airport and taken out a bunch of
와.
이십육 분 오십일 초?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whatever they can.
오십이 초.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System restored.
과연?
예.
요즘에 잘 안 나오네.
그렇게 안 나오네요, 독수리.
구경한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나왔다고요?
어, 나왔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진짜.
와우.
고디님 저거 필요하세요? 여기 독수리?
어, 어떤 거요?
독수리.
독수리.
아, 이- 있으면 너무 감사하죠, 저야.
피부님 필요 없으면 나눠주세요.
저기요, 저기에 가보세요, 저 위에.
와우. 뭐야. 감사합니다. 와. 유니콘을 먹었네요. <laughs> 아.
헬스님 드려도 돼요, 리더?
네네, 주세요.